저희들은 지금 기독교의 기본 진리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는가라는 해답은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위일체라는 것은 기독교의 교리 중에서 가장 난해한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삼위일체가 알고 싶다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하고 성도들에게 설명하는 일은 목사가 할 수 있는 가장 난해한 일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는 이 교리에 대하여 더 깊이 알려고도 하지 않고 더군다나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목사가 할 수 있는 가장 난해한 일 중에 하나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주제로 해서 설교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목사님들이 이 주제를 가지고 설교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목회자 자신도 이 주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설교한다는 것은 상당히 힘든 그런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위일체를 가지고 설교를 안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초대교회 신학자였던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위일체를 이해하려고 애써라. 그러면 정신을 잃을 것이다. 삼위일체를 부인하려고 애써라. 그러면 영혼을 잃을 것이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이거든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위일체를 이해하려고 애써라. 그러면 정신을 잃을 것이다. 삼위일체를 부인하려고 애써라. 그러면 영혼을 잃을 것이다. 삼위일체라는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가장 난해한 주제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주제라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께서 오늘 제 설교를 다 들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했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오늘 설교를 잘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제가 설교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이해시켰다는 것은 분명히 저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저와 인사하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목사님, 오늘은 목사님 설교를 도저히 이해 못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야지만 제가 오늘 설교를 잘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제가 지금까지 설교한 것 중에서 가장 부담이 없는 설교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죠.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삼위일체가 난해하다고 해서 이 주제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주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이고 어거스틴의 말을 빌리면 우리의 영혼이 걸려 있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난해하지만 다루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 설교는 오늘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성경과 역사입니다. 성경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리고 초대교회 기독교 역사에서 이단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왜곡시켰는가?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 초대교회 이단이 생겨났기 때문에 삼위일체라는 그런 용어와 신학이 정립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조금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해서 논쟁하거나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고 제시를 할 뿐입니다. 성경 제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첫 구절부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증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제시를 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방식인 삼위일체도 똑같습니다. 구약 신명기 6장 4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 부분 보시면 영어로 좀 더 클리어하게 되어 있죠. The Lord is our God, the Lord is one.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오면 이 내용이 조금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라고 이렇게 삼위로 존재하고 계신다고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인데요. 마태복음 28장 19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밑줄 끈 이 부분을 조금 유심히 들여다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잘 보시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들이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어로 보시도 명확하지요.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In the names, S를 안 붙인 겁니다. 즉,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을 한 분 단수로 취급해가지고 the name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앞에 정관사 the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삼위의 존재하심을 구별했다는 것입니다. 영어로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The Father and Son and Holy Spirit. 이렇게 말하지 않고 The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이렇게 각자 삼위를 구별했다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구별되게 존재하시는 분이시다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두 구절은 구약과 신약에서 삼위일체를 대표하는 본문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두 구절을 우리가 비교해보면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고 신약에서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구약과 신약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 특별히 모세오경은 모세가 기록한 것으로 1차적인 독자는 누구였냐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들은 출애굽을 한 이후에 수많은 우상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던 가나안 지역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만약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삼위로 존재한다고 강조하셨다면 이들이 가나안 지역에 들어가서 우상들과 하나님을 혼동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구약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강조한 것입니다. 반면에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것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신약에 와서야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 사건, 그리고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과 신약에서 다르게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대로 하나님께서는 태초 전부터 영원부터 영원까지 동일한 분이십니다.
역사의 흐름에서 강조하는 것이 다른 것이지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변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예화를 들어드리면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기가 조금 쉬우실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요즘 키서미에 있는 어느 교회에 다닌다면서 그 교회 어때? 이렇게 친구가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응, 그 교회 작아. 교회의 규모로 말하는 것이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응, 그 교회는 아담하고 전통적인 예배당을 사용하고 있어. 이것은 그 교회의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응, 그 교회 목사 설교할 때 딴소리는 안 해. 그런데 분명히 표준말은 아닌데 사투리는 사투리인데 어느 지방 사투리인지 잘 모르겠어. 이건 이제 목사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 그 교회 예배 끝나고 교제하는 시간이 있는데 너무나 좋아. 이거는 성도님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 예를 들어드렸는데 모두가 다 같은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생각하기에 강조하는 바가 다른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구약에서 강조하는 것, 신약에서 강조하는 것이 다를 뿐이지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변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프린스턴 신학교 총장이셨던 벤자민 워필드 박사님의 이야기를 한번 제가 들려드리면 여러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보 안쪽 면에 제가 이렇게 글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많은 가구들로 가득 채워져 있으나 빛이 희미하게 밝혀진 방과도 같다. 빛이 밝혀진다 해도 이전에 없던 것이 새롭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단지 그 방 안에 있던 것들이 대부분이 더욱 밝게 드러나는 것뿐이다. 그것들은 전에 단지 희미하게 알았거나 또는 전혀 알지 못했던 것들이었다. 삼위일체의 신비는 구약 성경에 계시되어 있지 않다. 그러나 그 신비가 구약의 계시에 함축되어 있었다. 그리고 여기저기에서 눈에 띄었다. 그런 까닭에 구약의 계시는 신약의 더 풍성한 계시에 의하여 바로 잡혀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온전케 되고 확대되는 것뿐이다. 두 번째, 초대교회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대교회 이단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왜곡시켰을까요? 우리가 지금 삼위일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흥미로운 것은 이 삼위일체라는 용어가 성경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라는 이 용어는 초대교회에 활동했던 이단들 때문에 기독교 교리를 변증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단어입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최초로 사용한 사람은 라틴 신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터툴리안이었습니다. 이분이 AD 160년에서 220년 이쪽 경에 살았던 사람인데, 이 터툴리안은 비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법률을 공부해서 변호사가 된 인물입니다. 변호사 활동을 하던 중에 AD 195년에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순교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법률을 공부한 이 영특한 머리를 가지고 이단들의 그런 교리들을 깨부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터툴리안이 살았던 2, 3세기에 수많은 이단들이 활동했는데 그 이단들의 주장의 이 변증으로 기독교 교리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용어는 새롭게 등장했지만 하나님께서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는 그 진리는 영원부터 동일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터툴리안 시대 때 활동했던 이단들 3명을 제가 오늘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이단들의 주장과 사상들이 지금 현재에도 거론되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한 주장, 2000년 전에 한 이들의 주장이 지금 현재에도 많은 현대인들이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단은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폰터스 교구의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마르키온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전혀 다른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폭력적인 하나님으로 생각했고 신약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르키온은 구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도 구약 성경 하나님이 인용되는 부분은 다 제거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성경을 독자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마르키온 신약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현대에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현대 많은 분들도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전혀 다른 분으로 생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성경으로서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신약 성경만 인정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본 진리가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만약 우리가 구약 성경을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신약 성경은 그 토대가 무너지고 맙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구약이라는 기초석 위에 세워진 건물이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이 맨 처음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문에도 이렇게 시작할까요? 헬라어 원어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가 아니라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아브라함보다 원어에서는 먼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연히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하여 예언하신 것이 성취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너희의 후손 중에서 한 사람이 태어날 텐데 그 사람을 통하여 세워질 왕국은 영원히 쇠하지 않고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그런 왕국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공생애를 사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를 계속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병자를 치유해 주시고 귀신을 내쫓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말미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라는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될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약성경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구약성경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신약성경 첫 구절부터 해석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는 마태복음을 시작하면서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 다윗의 자손이 출현하셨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단은 사벨리우스라는 이단입니다. 이 사람은 로마에서 활동한 목사이자 신학자인데요. 이 사벨리우스라는 이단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구별하지를 않았습니다. 사벨리우스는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의 다른 이름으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있는데 집에서는 남편이고 회사에 가면 사장이고 교회에 오면 장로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다른 이름, 남편, 사장, 장로 이름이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부, 성자, 성령이 구별된 존재가 아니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동일한 하나님께서 창조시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구속시에는 성자 하나님으로, 성화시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활동하신다고 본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독교의 기본 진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을 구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현장이 마태복음 3장 16절 보시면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공통된 장소와 사건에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이 동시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벨리우스는 왜 이런 잘못된 문제, 잘못된 사상에 빠졌을까요? 사벨리우스가 이런 사상에 빠진 이유는 신명기 6장 4절 말씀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조금 영어로 풀어드리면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여호와는 한 분이시라. 한 분이시라는 것만 강조했기 때문에 잘못된 오류에 빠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 말씀 자체로 보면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성경 한 구절을 가지고 그것만을 많이 옳다고 믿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현대의 이단들도 성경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성경 해석은 올바른 해석이 아니죠. 왜냐하면 성경 한 부분을 가지고 그것만 보지 성경 전체에서 그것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성경 해석 방법입니다. 우리가 성경 한 구절을 볼 때 그 한 구절은 그것만 보면 안 되고 그 한 구절에 있는 성경 안에서 그 구절이 어떤 의미인가를 봐야 되고 그 구절에 있는 성경은 성경 전체에서 그 성경이 어떤 의미인가를 봐야지만 그 한 구절을 올바르게 풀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가장 위험한 사람은 책 한 권만 딱 읽고 와서 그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종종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성경 한 구절만을 가지고 와서 그것만이 옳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체계적인 성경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모사타 바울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모사타의 바울은 안디옥 교회 아시죠? 안디옥 교회, 선교를 많이 한 안디옥 교회의 교구 목사였습니다. AD 200에서 AD 275년 그 사이에 살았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상당히 이상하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냐면, 예수님은 원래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이 되신 인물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평범한 사람이 어떠한 경위를 통하여 하나님이 되었다고 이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만약 이 사모사타의 바울의 말이 맞다면은 예수님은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창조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은 사람이었지요. 그죠? 결국 기독교에서 말하는 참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당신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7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존재하셨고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은 영광을 누렸던 참 하나님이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사모사타의 바울의 말을 들으면 우리에게는 참으로 터무니없게 이 말이 들리는데 실제로 수많은 현대인들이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인데 도덕적으로 훌륭한 삶을 살아서 성인이 된 인물이다. 이런 식으로 믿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와 같은 하나님의 존재 양식을 다룰 때에 흔히 저지르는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마치 우리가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개구리를 해부대 위에 올려놓고 개구리를 해부하듯이 하나님을 무미건조하게 관찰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자 하는 이유는 단순한 지적 호기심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깊이 믿고 더 잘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더 깊이 공부하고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칠 때에 호렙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호렙산에 올라갔는데 불이 붙었지만 사그라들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너무나 신기한 광경을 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런 지적 호기심으로 그곳으로 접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신앙생활은 거룩한 땅에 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룩한 땅에 들어선 자는 그 누구든지 그 발에서 신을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한번 알아보겠다 이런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듣겠다는 종의 자세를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십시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